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TV입니다.
들 경향이 조건적으로 보험사가.
마음을 읽어보는 코너 호모 이코노미쿠스입니다.
이게 바로 고지 의무라는 것 때문인데요. 의학적으로 인과관계가 없다라고 하면은 지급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네.
안녕하세요. 로펌 보상과배상입니다. 우리 중환자 중에요, 가장 안타까운 경우죠. 간병인이 필요할 정도로 다친 중환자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솔직히 이 손해배상 중에요, 가장 어려운 영역이고 손해배상금도 작게는 수억 원, 그리고 많게는 수십억이 될 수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제가 조심스럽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통사고나 산재사고로 많이 다친 경우에 거동이 안 되거나 기본적인 먹고 씻고 그런 게 안 되는 경우 당연히 간병인이 필요하죠. 그걸 법원에서는요, 개호인이 필요한 상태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교통사고라면 약관에서 정하는 1, 2급 상해일 경우에만 60일까지 간병비를 지급하고요, 2, 3급일 때는 30일, 그리고 5급일 경우에는 15일밖에 간병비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산재사고일 경우에는요, 1급부터 3급까지는 기준을 정해서 간병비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약관이나 산재에서 정해놓은 기준은요, 법원에서 인정하는 개호비보다 낮은 금액으로 지급되는데요. 그게 왜냐면요, 법원에서는 환자 상태에 따라서 하루에 4시간, 6시간, 8시간, 그리고 많게는 12시간 등으로 세부적으로 나눠서 도시일용 노임의 보통 인부를 기준으로 계산하게 되는 거죠. 대략 하루에 8시간 정도가 필요하다라고 판단되면요, 한 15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12시간 필요하다라고 판단되면 이제 한 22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하지만 자동차 보험에서는요, 최고 11만 원, 그것도 두 달까지만 보상하고요. 산재에서는 하루에 최대 거의 4만 5천 원에서 5만 원 정도의 간병비만을 지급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법원에서 인정하는 기준보다 턱없이 부족하게 되는 겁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런 개호가 필요한 만큼 많이 다친 분들은요, 교통사고의 경우에는 무조건 소송이 유리하다는 건 제가 수도 없이 말씀드렸습니다. 산재사고의 경우에도 회사 업무 중에 근로자가 다쳤다면, 근로자는 산재사고의 경우에도요, 회사 업무 중에 근로자가 만약에 다쳤죠. 그럼 근로자는 회사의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산재에서 만약에 턱없이 지급되는 금액을 초과하는 이 간병비나 손해에 대해서도 회사에 손해배상 청구를 하거나 아니면은 근재보험으로 처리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법원에서는 어떤 환자에게 개호비를 인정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우선은 식물인간과 사지마비, 하반신마비, 그리고 편마비, 그리고 하지절단 환자가 대표적인 간병비가 인정되는 환자고요. 통상적으로 법원에서는 이런 환자들의 경우에는 하루에 한 명의 간병인이 평생 필요하고, 이를 손해배상금에서 개호비를 포함시켜서 산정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편마비 등 신체의 마비로 인해서요, 혼자서 걷고 씻고 이런 게 불가능한 정도가 되면요, 보통은 하루에 1인 정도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2022년 지금 기준에 하루에 한 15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한 달에 한 450만 원 정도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예외적으로 더 많이 불편한 경우에는 1.5인까지 인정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하루에 대략 한 23만 원 정도 이 개호비가 인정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혼자서 걷는 건 가능한데 부분적으로 간병인이 필요한 상태, 그 상태라면은 하루에 보통은 한 4시간 정도 간병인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되고, 하루에 한 8만 원에서 9만 원 정도의 개호비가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몸을 못 쓰는 경우도 간병비가 인정이 되지만요, 이 정신행동에 장애를 남겼다든지 아니면 치매가 온 경우에도 간병비가 인정이 됩니다. 이게 보통 치매나 정신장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요, 몸에 마비가 온 경우보다 더욱 많은 간병비가 인정되는데, 다음번에 여명기간을 판단하는 영상을 촬영할 때 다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마비나 정신장애 외에도요, 실제로 큰 사고로 인해서 여러 개의 부위에 이제 골절이 됐죠. 몸에 예를 들어서 다리도 골절되고 팔도 골절되고 허벅지도 골절되고 이렇게 골절된 경우 치료 초기에는 당연히 혼자서 씻고 그리고 먹고 이동하고 재활치료 가고 이런 것들이 불편할 경우 있습니다. 당연히 그럴 때도 간병비 필요하겠죠. 일반적인 피해자들이요, 이 자동차 보험의 약관이나 산재에서 적용되지 않는다라고 해서요, 포기하시거나 아, 이게 원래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간병인을 쓰고 있는데 왜 못 받지? 라는 생각은 꼭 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고가 났을 경우 법원에서는 어떤 경우에 간병비를 인정하고 개호비가 인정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번 영상에서도 이 간병비나 개호비 그리고 마비 환자에 대해서 몇 개 정도 제가 더 촬영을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보상과배상 로펌은요, 전화, 카카오톡, 폰메일 상담, 카페 상담 등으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서울과 부산에 사무실이 있고요. 전국 번호는 1544-3102로 문의 주셔도 되고, 카카오톡에서 보상과 배상을 검색하셔서 카톡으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 댓글란을 보시면 메일로 신청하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자세하게 작성해 주셔도 저희가 전화를 드리고 있습니다. 단 이게 후유장애가 남지 않는 2, 3주 진단 같은 경우에는요, 유선 상담을 하지 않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